자, 일단은 시작은 가볍게 체스를 두듯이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
<laughs>
들어와이!
감도 왜 이래 이거. 오, 뭐야 이거. 어디 갔어? 일로와.
오!
어디 갔어? 일로와.
오!
어디 갔어? 우후. 아, 아니 폰이 비숍한테 진다고!
<laughs>
아니 비숍이 폰한테 진다고?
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아니 이게 말이 돼? 아니 너 비숍인데 왜 지는 거야?
아예 비숍이 샷건이네. 방금 보니까.
그러네. 아니 씨.
저는 약간 방금 에미사 같은 총이었거든요. 선배님 샷건이었네.
아, 아니 폰이 너 차례야 해.
맛있다.
아니 폰이 왜 지는 건데?
핸드폰 가자이.
폰 대 폰 가자이. 딱대.
후후.
어. 악!
후.
어디 갔어?
후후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후후.
어, 뭐야? 언제 올라왔어? 오케이, 헤드샷.
후후.
일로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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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헤드샷.
오, 오, 됐어.
일로와.
오, 뭐야. 여기까지 오셨었어요?
딱! 딱! 내 머리! 아!
아!
졌어, 씨! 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맛있다.
아니, 거의 다 이겼는데? 아! 와, 진짜 한 틱이네, 한 틱.
저 화면에 그리는 거 보여요?
와, 잘 쏜다, 너. 아니, 잠깐만요.
맛있다.
안 돼, 이거라도
아. <laughs> 뭐야.
먹어야 돼. 어?
우와! 아, 나 피가 많이 까였네.
야. 아니, 룩은 sniping이야.
아.
아야, 룩이 최강인데? 너네 다 뒤졌다.
아.
넌 뒤졌어.
<laughs> 순환의 샷건입니다.
<laughs> 너 뒤졌어.
와우! 와우! 와우!
오, 쉣.
어디 갔어?
<laughs> 어디 간지 모르지?
뭐야?
어디 간지 모르지?
어디 갔어?
어?
와, 바닥에, 뭐야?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? 아, grappling 있지, 맞다.
그래. Grappling hook으로 왔다 이거야.
아, 아, 픽차이 존망게임.
아! <laughs> 오! 겨우 이겼네. 아, 나이트로 안 될걸. 어, 활이네? 잠깐만. 어디 갔어? 아! 까비. 아! 어우씨. 아, 이게 안 맞아? 아! 아!
뭐야? Grappling hook?
예!
와!
어딜 보고 있는 겁니까?
와! 와, 순나 잘 쏘시네요.
아, 당연하지.
핀 한판 붙자.
아니, 난 너랑 안 붙을 건데. <laughs>
우와!
자, 너 뒤졌다.
이걸 이렇게 한다고? 오, 잠깐만. 와. 전혀 못 따라가겠어. 와.
예! 어, 벌집을 만들어주마.
와, 루그로 꽤 진짜.
휴. 아, 들어와 보던가.
호.
호?
흥미롭군요.
호? 도전하겠다 이거냐?
<laughs>
덤벼라.
여기서 승패가 갈린다.
인정. 내가 이긴 것 같은데? 피했죠?
짜다!
와!
할만했다. 어? 체크거든요? 바로 죽여주지. 덤벼라.
아,
얘 검이야, 근데 얘는?
킹 아십니까?
뭐야 이거? 와, 뭐야, 왜 땡겨져? 나 공중에 있지롱. 오케이, 오케이, 피했다, 피했다. 어딨어? <laughs> 어딨어, 어딨어? 보인다, 보인다. 아이씨, 안 보인다. 어, 끌린다. 아, 잠깐만. 도망가. 또 달려. 와, 잠깐만. 아니, 왜 이렇게 세?
아하! 킹은 칼입니다.
개세네. 와, 개세네, 킹.
근데 이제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냐? 그렇게 말을 하면은 저는 자신이 없어요.
<laughs>
이제 씨발 어떡하지? <laughs>
일단 서로 퀸은 없는 상태. 일반적인 체스였다면 아마 내가 이기고 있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건 체스 3이기 때문에. <laughs> 자, 나이트로 좀 먹어볼까?
나이트 쉽지 않습니다. 긴장하십시오.
나 잘하거든? 한 대.
한두 좀 하셨? 오! 와, 졸아 잘하네.
야, 내가 한조 짬밥 있지?
오, 오, 와, 와, 한주 왜 이렇게 잘해?
뒤졌죠? 컷! 아, 한조 짬밥 있지 내가 어?
아니, 한주 개 잘하네? <laughs> 아니,
한 대 맞추고 뒤돌면서 바로 한 대.
와, 미쳤다.
이거거든. 어? 아, 잠깐만, 나 폰은 좀 자신 없는데. 잠깐만, 이 매치는 내가 졌던 매치잖아. 한 대. 아씨. 두 대. 어, 가까우지 마라. 두 대. 세 대. 그렇지!
우와!
야, 비숍이 폰한테 약하네.
아, 샷건 이거 졸라 어렵네?
어, 뭐야, 나 튕겼어.
어? 튕겼다고?
아! 아, 내가 이긴 거잖음. 나 먼저인가?
뭐, 제가 진 걸로 해드릴게요.
<laughs> 아, 너 한조 맛 좀 볼래?
<laughs>
빨리 해. 아, 내가 나이트 하나로 내가 너 다 잡아준다.
한조 대 한조?
어?
한조 대 한조.
덤벼.
<laughs> 우와!
들어와, 어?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안 돼. 어허, 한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우와, 진짜 잘 쏘네? <laughs> 가까이서 싸우면 뭐가 좀 달라질 줄 알았.
한 대, 두 대, 세 대, 끝.
와, 이렇게 침착하다고? 선배 감도 낮췄지? <laughs>
무슨 소리야, 이 디폴트 감도야. 아, 덤벼. 한 방으로 끝내주지.
들어와.
들어와. 도망가는데? 한 대,
오, 뭐야?
두 대,
와, 진짜 이렇게 잘 쏜다고?
어? 컷.
와,
이지. 움직임이 너무 단순하잖아.
진짜 잘 쏘잖아? 뭐야? 아, 진짜 한조 잘했어요?
아이, 그럼. 한조 잘했어, 나.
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아, 들어와, 들어와. 아, 잠깐만.
<laughs> 아, 스킨은 다르겠지.
얘는 좀 힘든데. 아, 얘는 좀 힘든데. 얘는 좀 힘든데. 어딨냐?
어딨어?
어딨냐? 내려와라. 어딨어? 빨리 내려와. 안 내려오면 내가 가야겠고. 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궤적 보였거든요?
어디, 어디? 나 안 보여. 오,
어, 잠깐만. 오케이, 머리 한 대.
우와, 우와, 진짜 잘 쏘.
오케이, 컷!
우와!
지렸다.
아니, 한조 뭐야?
그냥 한조가 아니다, 임마. 어? 머리 한 대 익히고?
와, 이걸 예측해서 맞춘다고?
그렇지.
와, 지렸다, 진짜, 이건.
아, 끝내주마.
와,
아, 근데 얘는 어찌됐든 내가 왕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. 오호, 도망가!
걸리면 죽는다.
너 어디 갔어?
어.
와! 잠시만요! 컷!
와! 너무 잘 쓰신다, 나이트를.
바로 눈구멍 두 개 팍!
와,
후.
나이트를 너무 잘 쓰시네?
그렇지. 요 정도는 돼야, 어? 한조 했다고 할 수 있다고.
아니, 한 줄을 근데 뭐 진짜 제대로 했어요?
나 오버워치 시즌 2 땐가? 한조밖에 안 했어.